네, 이제 간단하게 요기를 하고 다시 길을 재촉해서 어, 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 그냥 전부 그 돌로 되어 있습니다. 여기는. 아까 어떤 분은 뒷짐지고 슬렁슬렁 잘 넘어가시더라고요. 이렇게 전부 <laughs> 거의 바위로 된 그런 곳입니다. 여기는. 여기가 참 가기가 좀 애매하네요. 땅을 짚고 가기도 그렇고 좀 살살 피해서 가야 되겠네. 아이고, 세상에 뭐 하나 쉬운 게 없습니다. <laughs> 거저 지어주는 것도 없는 것 같고. <laughs> 아까 어떤 분은 뒷짐지고 슬렁슬렁 그냥 <laughs> 싹 넘어갔다 오실 때가 됐는데 동네 분 같기도 하고. 자, 앞에 형제삼은 <laughs> 우두커니 그냥 오랜 시간을 그 자리에 서서 <laughs> 세찬 비바람을 맞아가면서 <laughs> 버티고 있습니다. 여사님들이 도로 내려오나 올라가다가 여기는 그냥 비교적 완만한 언덕길을 넘어오는데,
말아볼까?
아이고, 여사님들 세 분이 올라가다 중간에서 <laughs> 힘든지 그냥 우리 고마 여서 돌아가자. 경상도 분들인 것 같은데. 오, 경사가 아주 가파라집니다. 왼쪽 길로 돌아서 갈까요? 오른쪽으로 갈까요? 오른쪽은 돌산, 왼쪽으로는 돌산으로 해서 올라가 볼까요? 저쪽도 그렇고 저쪽도 그렇고. 이 단산 오르는 길이 쉽지, 쉽지가 않네요.
제가 잠시 머물렀던 돌무더기, 저 앞에는 단산사가 있죠. 저리. 늘 얘기지만, 얘기를 드리지만 진짜 세상에는 거저 주어지는 것은 단 일도 없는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. 어쩜 그렇게 쉽게 올라가세요? <laughs> 시원시원 그냥. 저 앞에 칼날 같은 봉우리가 있습니다. 이쪽으로는 또 비교적 길이 잘 나 있습니다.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합니다.